예쁜 라울들 한번 보여드릴까요? 커다란 한몸 군생 라울이에요. 오, 물이 정말 예쁘게 들었죠? 두 뼘이 넘는 그런 커다란 라울이에요. 어, 이런 뭐라고 해야 할까요? 시루 화분에 심겨져 있거든요. 어, 이런 라울도 있고요. 또 이런 라울도 있고요. 얘도 상당히 큰 라울인데 한 뼘, 두 뼘이 넘네요. 오, 이렇게 예쁜 라울. 얼굴 가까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오, 정말 통통하니 얼굴이 너무 예쁘죠? 요 안에 자구 나오는 거 한번 보세요. 그리고 이쪽에 통통한 라울. 얘도 라울이고요. 얘도 라울이고요. 오, 정말 예쁘죠? 어, 얘는 위로 솟아서 뼘으로 하면 얘도 두 뼘이네요. 오, 이 라울도 있어요. 안에 자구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. 어, 예쁘죠? 색감. 어, 여기 이렇게 잎장 끝부분에 빨간 점들 너무 예쁘죠? 라울은 이런 맛에 키우는 것 같아요. 얘도 오, 이렇게 예쁜 얼굴이 틈이 보이지 않게 빼곡히 있네요. 얘도 두 뼘은 되어 보이는 그런 커다란 라울이에요. 그리고 이쪽에 라울이 또 있어요. 예쁜 라울 구경하세요. 오, 색감이 정말 예쁘죠? 어, 얘도 이렇게 한쪽으로 살짝 늘어지고, 오, 얘도 뒷뼘은 되어 보이는 그런 라울이에요. 그리고 여기도 또 라울이 있고요. 이 안에 자구들이 많이 나오고 있지요. 얘도 뼘으로는 두 뼘이 되네요. 그리고 그 옆에 또 라울, 여기도 라울. 어, 예쁜 라울들 참 많지요. 여기는 전북 익산시 오산면 오산파출소 옆에 있는 보서의 다육 키핑장이에요. 여기도 예쁜 라울 한번 보세요. 오, 정말 예쁘죠? 색감이 오, 이래요.
이쪽에도 라울이 있고요. 또 여기도 라울이 있고요. 또 다른 곳에 라울이 또 있거든요. 여기 있는 라울은 신세미 라울이에요. 여기도 있고요. 얼굴 예쁘죠? 그리고 여기도 있고요. 여기도 있고요. 여기도 있고요. 조금 희한한 라울 보여드릴게요. 얘는 라울이 좀 독특해요. 어, 목대가 이렇게 사방으로 퍼져 있고 라울이 다른 라울하고 좀 달라요. 이렇게 뭐라고 표현할까요? 너무 무거워서 내릴 수는 없고요. 이렇게 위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좀 수형이 독특하거든요. 얘도 한 뼘, 두 뼘은 되는 라울이거든요. 또 다른 라울 저쪽에 있거든요. 아직 달구어지지는 않았지만 예뻐지고 있는 라울이에요. 색감이 예쁘지 않나요? 이쪽에도 있어요. 여기는 지금 이렇게 많은 얼굴들이 나오고 있는데 얘네들은 다 꽃대로 보이거든요. 어, 조금만 더 이렇게 길어지면은 다 따줘야 될 것 같아요. 이 꽃대들은 따주지 않으면 이 얼굴이 좀 틀어지거든요, 모양이요. 그래서 어, 조금 자라면 따줄 거예요. 얘네들도 상당히 큰 그런 한 뼘, 두 뼘은 되는 그런 라울이에요. 어, 얘네들이 다져지면 정말 예쁘겠죠? 다른 쪽에 있는 라울 또 한번 가볼게요. 이쪽에도 라울이 있어요. 어, 지난 여름에 잎장이 조금 떨어졌는데 어느새 이렇게 잎장을 또 많이 내어줘서 또 예쁜 수형을 만들고 있어요. 또 다른 분의 라울. 어, 조금 색감이 다르지 않나요? 얼굴도 조금 다르고요. 이런 라울도 있어요. 또 이쪽에 아직 덜 달구어진 이런 라울도 있고요. 다 하나같이 대품이에요. 한 뼘, 두 뼘 되니까요. 저쪽에도 또 라울이 있는데 한번 가볼게요.
이런 수형의 라울도 있고요. 얘는 라울 금이네요. 그리고 이런 라울도 있고요. 요런 라울도 있고요. 신쌤 키핑대 바로 옆에 키핑해 놓은 언니의 라울. 어, 어, 이 안에 얼굴들 한번 보세요. 음, 어, 뼘으로 하면 두 뼘이나 되지요. 이런 예쁜 라울도 있고요. 이쪽에 라울이 또 있어요. 커다란 항아리 화분에 있는 라울. 이쪽에도 라울이 또 있죠. 이 라울은 얼굴의 색감이 조금 다르죠. 라울 금이에요. 어, 여기 자국 많이 나오고 있죠. 어, 통통하니 정말 예뻐요. 멀리 보이는 이 라울, 이 라울도 예쁘죠? 뒤쪽은 어떤 모습일까요? 뒤쪽은 이런 모습이네요. 여기도 라울이 있고요. 한쪽으로 늘어진 이런 라울도 있고요. 익산시 오산면 보서예 다육에 오면 이렇게 예쁜 라울들 또 다른 다육이들 많으니까 한번 놀러 오세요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